안녕 유튜브들아. 신스킨 미스트블룸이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버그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버그인지 지금 같이 알아보자고. 시작! 영상은 외국 스트리머의 방송 영상인데 화면에서 보면 총을 자세히 보기 할 때 오퍼레이터의 조준경 근처의 총기 테두리에 벽 건너편에 있는 상대가 완전하게는 아니지만 희미하게 보이고 있어. 이 정도면 충분히 인게임에서 악용할 수 있는 버그라고 생각해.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이에 대해 각종 제보가 나오고 있는데 오퍼레이터뿐만 아니라 다른 스킨에서도 발생되는 걸로 보여. 이 버그는 라이엇에서도 인지하고 있어서 빠르게 패치될 예정이라고 해. 우리 모두 경쟁전에서 미스트블룸 오퍼레이터를 사용하는 적을 만난다면 벽 뒤에서 쏘는 걸 조심하자고. 여튼간에 저튼간에 오늘도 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고. 그러면 끝! 안녕!
We keep seeing their eyeballs glued to us on the sidewalk. But that look could kill. Oh, they are trying so hard.